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로펌 법무법인 엘케이에스 이동현 국장입니다. 한 번의 선택이 인생을 바꾼다. 교통사고 삼 대 중범죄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만 천 건이 넘는 사건을 수행한 바 있는 이길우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는 오늘도 의뢰인을 위하여 끝까지 최선을 다합니다. 자, 여러분, 운전대를 잡는 순간 우리는 단순히 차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생명과 본인의 인생을 책임지게 되는 겁니다. 교통사고 삼 대 범죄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바로 음주운전, 무면허운전, 그리고 이제 뺑소니입니다. 이 삼 대 범죄를 한 번에 모두 일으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이길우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가 실제로 수행한 사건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사건의 운전자는 식자재 배달업체에서 일하던 남성이었는데요. 이제 운전을 한 거죠. 그런데 그는 이미 음주운전을 해서 면허가 취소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돈을 벌어야 했기 때문에 무면허 상태로 냉동차를 계속 몰았는데요. 이 사고가 있었던 전날, 하루 전날 새벽 한 시까지 막걸리 세 병을 마시고 아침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운전대, 트럭 운전대를 잡은 겁니다. 자, 이게 많은 운전자들이 착각을 하는 건데, 이제 숙취운전이라고 해서 소위 술을 마신 다음날 술이 깼기 때문에 운전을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뭐 알코올 사람마다 다르지만 알코올 한 잔 분해하는데 최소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막걸리 세 병이라고 하면 전날 한 시까지 막걸리 세 병을 마셨다고 하면 다음날 아침 여섯 시 반에는 뭐 무조건 알코올 농도 측정되지 않겠습니까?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분 적발됐을 때 뭐 도망을 갔기 때문에 도망을 갔기 때문에 그 바로 수치를 잰 건 아니지만 위드마크 공식을 적용해 보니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일삼이, 만취죠, 만취. 면허 취소 기준이 영 점 영팔을 훨씬 넘는 수치가 측정됐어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운전을 하다가 삼거리 교차로를 지나던 사륜 오토바이를 타고 가던 사람을 충격을 하게 되는데 너무 놀란 겁니다. 본인의 음주 도 있었고 이제 무면, 무엇보다 이제 무면허였기 때문에 뭐 사람을 친 순간 너무 이제 공포가 생겨서 공포심에 현장을 떠났습니다. 어, 그러지 말았어야죠. 즉시 신고하고 구호 조치를 해야 했지만 한 세 시간 남짓 도망을 갔고, 아무튼 양심의 가책을 느꼈던 거예요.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자수하러 돌아오던 중에 수색을 하던 경찰에게 현행범으로 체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순간의 선택으로 이, 이 사람은 음주운전, 무면허 운전, 그 다음에 뺑소니 도주치상, 도주치사죠. 사륜 오토바이를 타고 계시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 삼 대 중범죄를 모두 저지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법원은 이 세 가지 범죄를 모두 적용하여 운전자에게 징역 오 년의 중형을 선고합니다. 오 년이 과연 충분한 형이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제 양형에 대한 그 기록을 보면 피해자 일부 과실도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사륜 오토바이는 원칙적으로는 도로주행이 금지돼 있어요.
운전을 하려면 사륜 오토바이라 하더라도 등록을 해야 되고요. 번호판 부착하고 책임보험을 반드시 가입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피해자 과실이 다소 반영이 된 것으로 보이고요. 하지만, 하지만 이런 피해자 측 과실이 있다 하더라도 범죄를 저지른 것은 명백했고 그에 대해서 징역 오 년이라는 중형이 선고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를 좀 나눠서 한번 짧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음주운전은 과거에는 초범이나 두 번째까지는 거의 벌금형을 주었는데 어, 요즘 천만의 말씀입니다. 요즘은 음주운전 걸리면 특히 이제 재범의 경우는 징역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실적인 위험으로 다가온다는 얘기죠. 그러니 반드시 명심하셔야 되고요. 음주운전 하지 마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번 걸리신 적이 있다고 하면 진짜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무면허 운전은 이제 문제가 뭐냐면 무면허 운전 자체도 처벌이 있지만 이제 무면허 운전이 되는 이유가 면허를 아예 취득하지 못한 어린 어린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보통 음주운전이나 어떤 잘못을 이미 저질렀기 때문에 면허가 취소된 거거든요. 그 기간 동안 무면허 운전을 한 것이 적발된 거기 때문에 가중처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처벌이 셀 수밖에 없는 겁니다. 소위 뺑소니, 도주치상, 도주치사는 일반 범죄가 아닙니다. 형법도 아니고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나 도로교통법도 아닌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입니다. 특정한 범죄를 가중해서 처벌하는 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다치면요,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이고 벌금으로 가더라도 오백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굉장히 셉니다. 자, 그리고 혹시 이 경우 이 사건처럼 사람이 사망했다. 벌금이 아예 없습니다. 무기 또는 최소한이 오 년 이상 징역입니다. 어마어마하게 세죠. 그러니까 절대 사고가 났을 때는 하늘이 두 쪽이 나도 반드시 구호조치를 해야지 그 현장을 이탈하는 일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걸 좀 간략히 다시 마지막 정리를 해볼게요. 자, 첫째, 숙취운전. 숙취운전도 음주운전입니다. 그러니까 전날 술을 마셨다면 다음날 운전하는 게 제일 안전하고요. 정해야 된다고 하더라도 오후까지는 하지 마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전날 마신 술이 다음날 낮 한 시에 적발되는 경우 저희 사건 통해서 경험한 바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면허가 없으면 절대 운전하지 마십시오. 부득이 하더라도 하지 마십시오. 그냥 하, 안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니, 하지 말아야 합니다. 생계가 어려, 어렵더라도 대가가 너무 크고요. 면허 딸 때까지 운전하지 마시고 반드시 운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럼 다른 일 찾으십시오. 네, 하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사고가 났다면 피해자 구호하고 일일구 신고해야지 도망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더 악화됩니다. 이 사건에서도 만일에 본인이 무면허의 음주운전이 있다 하더라도, 그리고 사, 사고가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피해자가 나중에 사망을 하셨지만 그렇더라도 반드시 그때 신고를 했어야 되고, 만약 신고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까지 징역형은 나오지 않아요. 그 다음에 유족과의 합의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경우는 도망을 갔기 때문에 뭐 용서도 못 받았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교통사고에서 받을 수 있는 현재 그 양형에 있어서는 거의 최대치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통사고 이 중대 범죄, 이 삼 대 범죄는 단순한 법규 위반이 아닙니다. 사람의 생명을 위협하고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자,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이 본인과 가족의 삶을 파괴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법정에서 변호 받는 것보다 사고를 예방하는 게 백 배, 천 배 낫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고 상담이 필요하시면 영상에 나가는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다음 시간에도 교통사고와 관련된 의미 있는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혹시 사고가 발생한다면 이길우 변호사 잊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